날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면 그때 말해줘.
저희 저번 시간에 내 파트까지 하고 끝났죠? 이번에는 또 이제 유정이 파트 나와요. 또 요거 똑같이 나오는데 다른 부분이 조금 있어요. 저희 이렇게 앉았다가 서면서 들고, 그다음 원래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앉았다가 서고 난 다음에 오른쪽으로 살짝 아줌마들이 막 저기 할인한대 하고 막 달려가듯이 어머머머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냥 걸으면 안 되고 어머머머 이렇게 간 다음에 다시 돌아오시면서 이것까지 이렇게 다시 해볼게요. 왼쪽으로 앉았다가 서면서 해주고 그 다음에 어머 얘 어머 어머 갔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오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똑같이 이제 이렇게. 그리고 몸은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 손이 달라요. 원래는 저희가 이렇게 샤바라락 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가사가 네 눈빛이, 그래서 눈빛 이렇게 눈에서 옆으로 가져갔다가 내리시고, 그다음에 너의 이 말투가 뭐 너의 말이 이런 가사가 나와요. 그래서 입에서 갔다가 내려주시면 돼요. 그럼 몸은 똑같이 하면서 여기서 몸은 똑같이 하고 내려주고 입에서 내려주고, 그 다음에 우리 원래 이렇게 비비면서 했죠? 이번에도 몸은 똑같은데 손만 하나, 둘, 셋, 네 번 짚어주시면 돼요. 다리는 똑같아요, 엉덩이랑. 네. 그러면 요거 대신 이렇게. 그 다음에 똑같아요. 그 다음 아예 오른발, 왼발 뛰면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정리 한번 해보면 앉았다가 들고 또 오른쪽으로 어머머머 갔다가 다시 돌아오시고, 그 다음에 스탑. 그 다음에 엉덩이를 오른쪽으로 밀면서 눈빛, 눈빛. 그 다음에 말. 그 다음에 엉덩이 오른쪽 왼쪽 하시면서 네 번. 이때 오른손은 어깨에서 출발, 왼손은 왼쪽 골반에서 출발. 점점 안으로 들어오면서 네 번 찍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똑같이 요것도 똑같이 쿵쿵 이렇게. 여기까지 바로 카운트를 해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그러니 내게 좀 더 널 보여줄래? Oh no, 조심조심조심해야해. I'm sorry, babe. 네 눈빛이 너의 말이 아무리 내 맘을 흔들어도 Oh no, 그러니 내게 좀 더 널 보여줄래? Oh no, 조심조심해야 해. I'm sorry, babe. 네 눈빛이 너의 말이 아무리 내 맘을 흔들어도 oh no. 때문에 그러니 내게 좀 더 널 보여줄래? Oh no, 조심조심조심해야 해. I'm sorry, babe. 네 눈빛이 너의 말이 아무리 내 맘을 흔들어도 oh no. 때문에 그러니 내게 좀 더 널 보여줄래? Oh no, 조심조심조심해야 해. I'm sorry, babe. 네 눈빛이 너의 말이 아무리 내 맘을 흔들어도 oh no.
그 다음에 요거 나오는 것도 똑같아요. 똑같이 왼손이 먼저 앞으로 오는 거 해주시고 어, 나 미안 미안 미안하 이거 똑같이, 그 다음에 요거까지 똑같이, 여기도 똑같이, <laughs> 여기도 똑같이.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원래 두 번 찍고 내려와서 입에, 그 다음에 no no 이렇게 했잖아요. 이번에는 두 번 찍고 입에 왔다가 가사가 뭐 보여준다 이런 가사예요. 그래서 손 이렇게 눈 모양 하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가고 있으면 두 번 찍고 입에 눈 모양 셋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여기는 다른 게 요거밖에 없어서 쉽죠? 바로 카운트를 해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내 맘을 흔들어도 oh no, 미안 미안 미안하지만 조금만 나를 향한 마음을 더 보여줄 수 있니? No, no, no. 내 맘을 흔들어도 oh no, 미안 미안 미안하지만 조금만 나를 향한 마음을 더 보여줄 수 있니? No, no, no. 내 맘을 흔들어도 oh no, 미안 미안 미안하지만 조금만 나를 향한 마음을 더 보여줄 수 있니? No, no, no. 내 맘을 흔들어도 oh no, 미안 미안 미안하지만 조금만 나를 향한 마음을 더 보여줄 수 있니? No, no, no.
저희 이제 또 똑같이 후렴하시면 돼요. 후렴은 이제 벌써 두 번이나 했었죠, 저희가. 후렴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그다음 이때 오른발부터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 오왼 오왼 앉고 서고 숙이고 서고 이렇게 요거 똑같이 해주시면 되니까 바로 카운트 댄스 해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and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보여줄 수 있니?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 좋아하겠단 말해줘. 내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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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줄 수 있니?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겠단 말해줘. 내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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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줄 수 있니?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겠단 말해줘. 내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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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줄 수 있니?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겠단 말해줘. 내가 자꾸 자꾸 자꾸.
그 다음에 우리 자꾸자꾸 했던 후렴 있죠? 그것도 똑같아요. 똑같이 네 번 뛰면서 둘, 셋. 네 번째에 무릎 왼쪽으로 굽혔다가 오른쪽으로 엉덩이 보내면서 어깨도 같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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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다섯, 여섯, and! 그 다음에 쭉 돌리고 네 번, 하나, 둘, 셋, 넷. 이때도 마찬가지로 엉덩이를 오른쪽으로 보내는 방향으로 하시면 돼요. 셋, 넷. 그 다음에 손 위로 밀고 입에 돌리고 차렷. 저희 이 절 넘어갈 때만 stop 요거 했고 지금은 똑같이 펭귄 까지 해주시면 돼요. 맨 처음에 배웠던 후렴처럼 여기까지 바로 카운트 댄스 해볼게요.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말해줘. 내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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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오르는 그대 불러줘. 이런 말해줘. 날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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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오르는 그대 불러줘. 이런 말해줘. 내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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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오르는 그대 불러줘. 이런.